아, 맛있다. <laughs> 아, 이것도 얼마 만에 먹은지 모르겠네. 아, 역시 목욕하고 나서는 이걸 먹어야 돼요. 잘 있어라. 이 전 영상은요, 여태까지 다녔던 캠핑 중에서 제일 마무리를 깔끔하게 했던 캠핑 같아요. 왜냐면 목욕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번 영상은 여태까지 한 캠핑 중에서 <laughs> 제일 깔끔하게 시작하는 그런 캠핑 같아요. 민들레 민들레처럼 가만히 나만 가만히 나만 혼자. 와, 여기 사람 많구나. 입구 들어오면 왼쪽에 화장실이 있네요. 어, 분리수거장도 있고. 와, 엄청 많다, 엄청 많아. 주차장도 크고. 이야, 아, 이게 바위가 많아서 바위 공원이구나. <laughs> 보니까 이쪽은 다 차박하고 카라반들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원 안쪽에 있는 거는 텐트 피칭하시는 캠퍼분들만 계시는 것 같고, 어제 캠핑하는 데랑 다르게 여기는 좀 이용객들이 많습니다. 데크가 저 끝에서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제일 끝에 같고, 어, 데크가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어, 사이트 뒤편으로는 바위공원이니까 바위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도 한 팀 계시고, 아, 화장실까지 설치해놨네. 아, 근데 와, 좋다. 여기 괜찮네요. 넓고 그늘 많고. 데크 사이즈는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데크 사이즈는 정사각형이에요. 가로 세로 오 미터씩. 생각보다는 어, 넓네요. 좁진 않습니다. 근데 뭐 대형 타프 치기에는 힘들 것 같고, 그런데 그늘이 많아서 굳이 뭐 타프가 필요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앞에 전망도 확 트여 있어요. 다만 하, 물이 저 끝에 있어. <laughs> 자, 여러분, 확실히 우리나라는 물 부족 국가가 맞아. 물이 없어. 여기는 저쪽에 시작하는 차박보다는 캠핑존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오! 어, 저 패러글라이딩도 해. 아, 여기, 여러분, 여기가 패러글라이딩 그 착륙장인 것 같아요. 확실히 바위 공원이라서 그런지 바위가 엄청 많아요. <laughs> 당연한 거겠죠? 바위마다 이름이 있네. 신령바위. 제죠? 신령바위? 펭귄과 물개. 쟤인가봐. 뭐가 펭귄이야? 뭐가 물개야? 여기는 확실히 정선 쪽보다 넓습니다. 굉장히 넓네요. 아, 이곳은 뭐 차박 좀 한다는 분들, 그리고 뭐 카라반이든 모터홈 갖고 계신 분들은 누구나 아는 그런 좀 유명한, 어, 무료 캠핑장입니다. 전 처음 왔지만 말이죠. 주차장이 엄청 넓죠. 그리고 사이드마다 카라반하고 차박을 하고 계세요. 이쪽은 주차장 앞편인데요. 다 지금 차박하시는 분들, 아, 많이 오셨네요. 야, 오히려 여기는 일반 캠퍼분들보다 차박하고 카라반이 더 많아요. 저기 입구에서 들어오면 왼쪽 편에 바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화장실도 일반적인 좌변기는 아니죠. 이것도 그렇고, 이렇게 볼일 보시고 이 페달을 내려야지 <laughs> 밑으로 내려가요. 약간 이게 모터홈이나 카라반에 있는 변기 느낌이에요.
아, 깨끗하진 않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화장실 바로 옆에 이렇게 분리수거장이 있어요. 아, 솔직히 화장실이 아, 깨끗하지 않아요. 아, 좀 찌른내죠? 그런 냄새도 나고 좋진 않네요. 뭐 무료 캠핑장이 좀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건가? 저 어떠세요? 무료 화장실 치고는 깨끗하죠? 아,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이게 데크 사이트가 한 삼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좀 보기 안 좋은 건 뭐냐면 군데군데 몇 개씩 좀 알박기 텐트들이 있어요. 그건 좀 보기 안 좋은데 우선 나무 그늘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저는 여기서 오늘 일 박은 못하고요. 음, 어제 뭐 새벽 두 시까지 혼자 술 한잔 먹었으니까 점심만 먹고 집에 갈게요. 여기서는 해장 좀 하겠습니다. 뚝배기! 아이고, 꽁꽁도 쌌다. 씨. 자, 여러분, 어저께 술을 많이 먹었으니까 양하고 선지가 들어있는 양평 해장국입니다. 어, 포장해 왔어요. 그래서 집에서 한번 담아보고 딱 이 정도 되는 양만 덜어왔습니다. 다 가져왔다가 남으니까, 남으면 또 음식물 쓰레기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미리 담아봤어요. 여기다 먹어야지 또 진짜 해장 같은, 응? 해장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 숟가락. 하, 오늘 햇빛이 장난 아니야. 근데 여기서 이렇게 딱, 탁 트인 거 바라보니까 와, 좋다, 여러분. 이거 하나만큼은 거의 뭐 백 점입니다, 진짜. 제가 군데군데 이렇게 뭐 캠퍼분들이 계셔서 세세하게 보여드리지 못했는데요. 데크 사이트는 한 오 미터, 오 미터 나오니까 괜찮고요. 작진 않아요. 아주 크진 않지만 작진 않아요. 데크 위로 나무들이 많아서 그늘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데크들이 다 그늘이에요. 그리고 아까 전에 오자마자 막 이 안을 찍고 있는데 어떤 여자분이 오셔갖고 <laughs> 촬영한 거 확인 좀 해보자고, 자기 나온 것 같다고 <laughs> 삭제해드리고 죄송하다는 말씀도 드렸어요. 그런데 그분 안 나왔거든요. 저는 이렇게 찍다가 사람 오면은 카메라 내립니다. 그분 안 나왔을 텐데 그분은 좀 신경이 쓰였나 봐요. 뭐 신경 쓰일 바야 이렇게 요구하는 게 맞죠. 그래갖고 다시 찍었어요, 여러분.
맛있어 보이나요, 여러분? 이게 지금 바람이 불어갖고 생각보다 좀 오래 걸렸습니다. 우선 밥을 좀 넣고요. 콩나물하고 양 찍어서. 아, 뜨거워. 어우, 너무 뜨거워. 아, 아, 확실히 뚝배기 뚝배기구나. 아, 너무 뜨겁습니다. 평창에서 양평 해장국을 먹는 용기. 저도 예전에는 선지를 잘 못 먹었거든요. 그런데 이 해장국집에서 이제 먹기 시작하면서 선지를 먹게, 먹게 됐어요. 아, 국물 너무 뜨거운데? 아우, 야, 이거 먹는데 한 시간 걸리겠다, 씨. 아우, 뜨거워, 씨. 아, 잘 먹었습니다, 진짜. 여러분. 역시 캠핑장에서는 뚝배기지, 그죠? 아, 정말 잘 먹었어요. 아, 마지막으로 보리차 얼음물로 싹. 아, 자, 여러분, 저는 이제 빨리 갑니다, 이제 집에. 와, 저 돌은 멋있다, 그죠? 아, 저쪽에 수도가가 있어요. 개수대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그냥 물만 나오는 그런 수도가입니다. 생각보다 좀 넓네요, 여기가.
여기 지금 회전 교차로처럼 생긴 데 있죠? 여기가 이제 끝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 끝이 일 번입니다. 아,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아, 이렇게 시작을 하네요. 수도가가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히 봐야죠. 여기 있네. 자, 물은 안 나오고, 하나 안 나오고요. 어, 여기도 나오고. 아, 하나만 고장났네요. 뚝배기 한 사발 하고 잠깐 걸었더니 땀이. 어. 이번 영상은 간단히 둘러보고 양평 해장국 먹는 걸로 끝났지만, 아, 다음 영상은 오늘보다 좀 더 알찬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